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총 네 절이라 제가 먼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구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인간의 본질, 죄라는 제목을 갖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완전하게 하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 가르쳐주는 로마서 그 삼 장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본질적인 모습이 무엇인지를 돌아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인간을 어떤 존재로 규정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그 존재로서 어떤 삶의 방향성을 가져야 하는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구 절 말씀에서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이 구절 말씀에서 바울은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 교회에 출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가장 크게 하는 착각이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가 열심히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내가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나는 절대로 죄인이 아닐 거야 라는 생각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처럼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지 않는 것 같이 이 로마서가 쓰여질 당시의 유대인들도요, 스스로를 절대 죄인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왜냐? 그들은요, 자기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들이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율법에 따라 모든 것들을 지키며 살아가기 때문에 절대로 나는 죄인이 될 수 없고 오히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될 수밖에 없다는 이러한 생각을 하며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오늘날에 적용시켜 볼까요? 우리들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죠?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오랫동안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서 각종 봉사도 하고 많은 헌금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의로운 자로 보셨으면 의로운 자로 보셨지 나는 절대로 죄인이 될 수 없어라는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 무엇이라 말하고 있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요, 오늘날 우리에게 한번 적용을 시켜보자면 교회 안에 있는 자들이나 교회 바깥에 있는 자들이나 한 사람도 남김이 없이 모두가 죄인이다라는 말로 풀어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바울은 믿는 우리들까지 싸잡아서 죄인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배를 나옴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인이라면 우리는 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뒤에 이어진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 바울은 시편과 전도서의 말씀을 활용함으로 우리가 왜 본질적으로 죄인이 될 수밖에 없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요, 우리가 저지른 어떠한 행동으로 인해서 죄인이 된 것이 아닌 태초에 아담과 여자가 따먹은 그 선악과 이후로부터 계속된 죄인의 본질을 갖고 태어나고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오늘 본문 십 절 말씀 무엇이라 말하고 있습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십 절 말씀에서 바울은요, 이 땅 가운데 단 한 명의 의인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요, 바울이 자기가 막 생각해서 선포한 말씀이 아니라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 기록된 말씀을 활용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시편 오십일 편은요, 다윗의 시편인데요. 다윗은 이 시편 오십일 편의 말씀 가운데에서 내가 죄악 가운데 잉태되었다라는 말을 강조함으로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죄인으로 규정되어 태어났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담과 여자의 선악과 사건 이후에 우리의 죄는 대를 이어서 계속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첫 번째 조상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자들은 죄 가운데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고 죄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다윗은 이 시편 오십일 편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선악과를 먹어서 선악과에 어떤 특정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죄가 유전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인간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해서 가장 크게 범한 죄 두 가지 무엇이 있죠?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하나님 바깥에서 내가 더 나아질 수 있는 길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이요, 하나님 없이도 나의 힘과 능력으로 홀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하나님 없이도 이 세상을 통해 성공한 다른 사람들을 통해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교만함을 갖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모두 죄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바울은 이 십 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어진 십일 절 말씀에서 성경은 또한 이렇게 기록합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이 십일 절 말씀에서 바울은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거나 우리들 중 그 누구도 하나님을 먼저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활용한 말씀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시편 십사 편의 기자도 다윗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윗은요, 이 시편 십사 편 말씀에 무엇을 기록하고 있냐? 이 세상 그 누구도 자기 스스로를 죄인이라 보고 있지 않으며 이 세상 누구도 하나님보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스스로를 죄인으로 여기고 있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요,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죄와 우리가 바라보는 죄가 완전히 다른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무엇을 죄로 규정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바깥에서 살아가는 모든 것이 죄악이라고 하나님은 규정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들은 무엇을 죄로 규정하고 있죠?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것, 그리고 내가 뭔가 법정에 서서 재판관에게 너는 죄인이라고 판결받는 그러한 일을 저질렀을 때 우리는 스스로 죄를 짓는다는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요, 살인하지 않으면, 사기를 치지 않으면, 그리고 누군가의 것을 빼앗는 도둑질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죄인으로 규정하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처럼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사기를 친다라고 하여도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죄인으로 인정할까요? 나는 살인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어. 나는 도둑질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어. 나는 저 사람을 속여야 할 만한 이유가 있었어라는 이런 변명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죄인이 아닌 또 다른 무언가의 피해자로 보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말합니다. 이 세상 누구도 자신의 죄를 올바로 바라보고 자신의 죄를 온전히 인정할 수 있는 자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이죠.
또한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찾지 않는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을 먼저 찾지 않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한다 한들 하나님이 우리를 백 퍼센트 도와주실지 도와주지 않으실지에 대한 확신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무엇을 더 먼저 찾고 무엇을 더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돈을 더 의지하고요, 사람을 더 의지하고요, 우리의 부모, 우리의 친구, 나의 능력을 더 먼저 바라보고 먼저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먼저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그 모든 것보다 먼저 찾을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작 우리의 삶을 완성으로, 우리의 삶을 평강으로 인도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지만, 우리가 먼저 찾고 구하는 것은 이 세상에 썩어 없어질 헛되고 헛된 것들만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찾지 못한다라는 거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죄에서 해방을 얻을 수 있는 것이지, 이미 죄로 인해 두 눈이 가리워진 우리는 스스로를 죄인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먼저 찾을 수도 없는 연약하고도 쓸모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이 절 말씀에서 성경은 또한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말입니다. 이 십이 절 말씀에서 바울은요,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고 선한 행실을 하며 살아가는 자가 단 한 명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에 기록된 말씀을 활용했다라 할 수 있겠는데요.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은요, 솔로몬이 기록한 전도서로, 솔로몬은 이 말씀 가운데에서 이 세상 모든 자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삶, 선한 삶을 사는 것 대신 모든 죄악을 범하며 살아간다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지 못할까요? 우리가 때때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왔을 때는 이렇게 돈도 좀 건네주고, 어디서 후원하라는 전화가 왔을 땐 가끔도 이렇게 후원도 해주는, 이렇게 선한 행실을 하며 살아가는 것 같은데, 왜 하나님은 우리를 의로운 자, 선한 자로 인정하지 않고 계실까요?
그 이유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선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선이 완전히 다른 것이기 때문이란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땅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의 칭송을 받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아무리 선한 행실, 도덕적인 행실을 하며 살아간다 한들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의롭다, 선하다라고 인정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아무런 의로움을, 아무런 선함을 행하지 않는 자로밖에 규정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자를 선한 자로 규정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성품인 공의와 정의를 내 마음에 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모든 정의를 세우고 모든 공의를 세우는 자들을 선하고 의로운 자로 규정하시는 것이지, 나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 나의 재물을 가지고 나의 타고난 성품을 가지고 이 세상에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을 의로운 자로 규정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또한 절대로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우리 스스로를 절대 죄인으로 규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시편의 각종 말씀과 전도서의 말씀을 각종 인용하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모든 인간들이 절대로 선하지 않고 악한 죄인으로밖에 규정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의로운 자가 된 것일까요? 아니면은 여전히 악한 죄성을 갖고 살아가는 자로 남아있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가 완전히 사라져서 우리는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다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을 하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여도 우리는 여전히 악한 죄성을 갖고 살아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요, 조금 이상한 생각을 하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분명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는데 왜 믿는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본성을 갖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을 우리가 충분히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 우리에게 변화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여전히 악한 본질을 가진 그 존재 자체로 남아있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거대한 의가 우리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덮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하나님께 보이지 않게 될 것이요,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 보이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온전히 덮여 살아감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아닌 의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로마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내 죄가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의가 나를 덮어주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매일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내가 조금이라도 하나님께 멀어진 순간 우리에게 덮여있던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의가 즉시 벗겨짐으로 인해서 우리의 원래의 모습, 죄인의 모습으로 우리가 바로 순식간에 변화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매일매일 덮고 살아갈 때에야만 죄가 가리워진 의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통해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의가 우리를 덮어 의롭게 되었을 뿐 하나님의 의 아래에 있는 우리의 본질은 여전히 악하고 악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매일매일 온전히 매여 있지 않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나는 의인이 아닌 죄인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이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다른 무언가를 먼저 바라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믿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죄는 사라지는 게 아닌 하나님의 의가 덮임으로 없는 것처럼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의 죄를 덮으실 수 있는 그 한 분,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
아멘.